네, 문제 파악은 되셨을 것 같고 두 정수 A값하고 B값 요거 지금 구해내는 거죠. 자, 첫 번째 조건은 A가 지금 양수가 되는 거고 뭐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시하시죠. 여러분이 서술형 쓸 때는 이렇게 부등호로 표시하셔야 되는 거고 뭐 일반적인 풀이할 때는 뭐 이렇게 끄적끄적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자, 그 다음에 보면 두 번째 여기서 이제 B값이 나와. 자, 절대값이 2라고 했네. 절대값이라는 건 수업 시간에 뭐라고 했지? 자, 예를 들어서 이게 꼭 정수일 필요는 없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그럼 봐봐요. 우리가 지금 정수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정수랑 유리수를 배웠기 때문에 이게 부호라는 게 이렇게 결정이 되잖아. 부호. 부호 말고 이 숫자 전체에서 딱 요 숫자만 얘기하고 싶을 때, 이 알맹이만 딱 얘기하고 싶을 때 절대값이라는 단어를 써요. 절대값. 그러니까 절대값이 2라는 얘기는 부호 상관없이 숫자, 그 알맹이 자체가 이제 뭐 2가 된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자, 근데 부호가 지금 음수가 된 거니까 마이너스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죠. 자, 요게 뭐가 되는 거야? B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B값을 먼저 결정 지어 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AB의 절대값의 합이 어떻게 되는 거야? 요게 5가 된다는 거야. 5. 그러면 B의 절대값이 얼마가 되냐면 2라고 주어진 거니까 A의 절대값은 뭐가 된다는 거야? A의 절대값은 3이 된다는 거야. 3. 3. 근데 이제 단정지어서 왜 여기는 이제 플러스 3입니까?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이 가조건 때문에 어떻게 된다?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A는 뭐가 되는 거고? 3이 되는 거고 B는 뭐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렇게 결정 지어주시면 되겠어요.